블라디미르는 거대한 유조차를 몰고 모스크바 외곽의 한적한 시골길을 달리고 있었습니다. 러시아의 가을은 자작나무 숲이 온통 황금빛으로 물들어 장관을 이루고 있었습니다. 그는 오늘따라 왠지 모를 쓸쓸함이 밀려오는 것을 느꼈습니다. 벌써 몇 년째 가을이 오면 으레 겪는 일이었지요. 마치 그의 마음 한구석에 자리 잡은 휑한 빈자리처럼 가을 바람은 그를 더욱 스산하게 만들었습니다. 길가에 덩그러니 앉아있는 작은 아이, 아냐가 눈에 들어온 것은 바로 그때였습니다. 6살쯤 되어 보이는 아이는 낡은 털모자를 쓰고 흙먼지가 잔뜩 묻은 빨간색 점퍼를 입고 있었습니다. 유난히 맑고 커다란 푸른 눈동자, 오밀조밀 예쁘게 생긴 얼굴이었지만 흙먼지로 얼룩진 통통한 볼 위로 눈물 자국이 선명했습니다. 무엇보다 아이는 낡은 신발 한 짝만 신고 있었고 다른 한쪽 발은 더러워진 양말이 씌워진 채 맨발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작은 손에는 꼬깃꼬깃 구겨진 그림 한 장이 소중하게 쥐어져 있었습니다. 블라디미르는 아이를 그냥 지나칠 수 없었습니다. 그는 차를 멈추고 육중한 차체에서 쿵 소리를 내며 내려 아냐에게 다가갔습니다. 낯선 사람을 경계할 법도 한데 아이는 울먹이는 눈으로 그를 올려다볼 뿐 두려워하는 기색은 없었습니다. 얘야, 여기서 혼자 뭘 하고 있니? 블라디미르는 부드러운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아냐는 잠시 머뭇거리더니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엄마를 찾고 있어요. 엄마가 어디 계시는데? 병원에요. 엄마가 아픈 강아지를 도와주다가 다쳤어요. 아냐는 참았던 눈물을 쏟아내며 흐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엄마가 보고 싶어요. 블라디미르의 마음 한구석이 찌르르 울렸습니다. 그는 아냐의 작은 어깨를 토닥이며 말했습니다. 똑, 울지 말고 아저씨가 엄마한테 데려다 줄게. 블라디미르는 조심스럽게 아냐를 안아 올려 유조차 조수석에 태웠습니다. 아냐는 낯선 차 안에서도 울음을 그치지 않았습니다. 블라디미르는 서둘러 차를 몰아 근처 지역 종합병원으로 향했습니다. 병원에 도착한 블라디미르는 아냐를 안고 응급실로 뛰어들어갔습니다. 간호사에게 자초지종을 설명하고 스베틀라나라는 이름의 환자를 찾았습니다. 다행히 아냐의 말대로 스베틀라나라는 이름의 여성이 응급수술을 받고 있었습니다. 보호자 되십니까? 간호사가 물었습니다. 아, 아니요. 저는 블라디미르는 잠시 머뭇거렸습니다. 아냐를 길에서 우연히 만났다고 설명해야 할지 뭐라고 해야 할지 막막했습니다. 그때 아냐가 그의 옷자락을 잡아당기며 말했습니다. 아저씨는 제 친구예요. 블라디미르는 아냐의 맑은 눈망울을 바라보았습니다. 그 눈빛에는 그를 향한 신뢰와 의지가 가득 담겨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도 모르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제가 보호자입니다. 수술은 길고 지루하게 이어졌습니다. 블라디미르는 초조한 마음에 복도를 서성거렸습니다. 그때 그의 동료 드미트리가 나타났습니다. 그는 블라디미르와 같은 회사에서 유조차를 운전하는 동료이자 유일하게 그의 아픈 과거를 알고 있는 친구였습니다. 블라디미르, 여기서 뭐 하는 거야? 드미트리가 놀란 듯 물었습니다. 블라디미르는 그간의 일을 드미트리에게 털어놓았습니다. 이야기를 들은 드미트리는 혀를 끌끌 차며 말했습니다. 하여간 그놈의 오지랖은 또 그냥 지나치지 못했구만. 어쩔 수 없었어. 그 작은 아이를 길가에 혼자 두고 올 수는 없었지. 블라디미르는 씁쓸하게 웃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할 셈이야? 일단 수술이 끝날 때까지 기다려봐야지. 아이 엄마가 무사해야 할 텐데. 두 사람은 말없이 복도 의자에 앉아 수술이 끝나기를 기다렸습니다. 얼마나 지났을까? 드디어 수술실 문이 열리고 의사가 나왔습니다. 블라디미르는 벌떡 일어나 의사에게 다가갔습니다. 선생님, 스베틀라나 환자는? 의사는 지친 표정으로 고개를 저었습니다. 최선을 다했지만 안타깝게도 출혈이 너무 심했습니다. 블라디미르는 망연자실한 표정으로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아냐는 영문도 모른 채 그의 품에 안겨 눈만 깜빡이고 있었습니다. 아저씨, 엄마는요? 블라디미르는 차마 아냐에게 사실대로 말할 수 없었습니다. 그는 아냐를 꼭 껴안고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엄마는 이제 아주 먼 곳으로 여행을 떠나셨단다. 아냐는 그의 품에서 한참을 울었습니다. 블라디미르는 그런 아냐를 안고 텅 빈 눈으로 허공을 바라보았습니다. 그의 머릿속에는 몇 년 전 끔찍했던 그날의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그날도 오늘처럼 화창한 가을날이었습니다. 블라디미르와 그의 아내 타티아나는 사랑하는 딸 리자 라이자와 함께 교회로 나들이를 갔습니다. 리자는 이제 막 6살이 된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만큼 사랑스러운 딸이었습니다. 세 가족은 호숫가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리자는 까르륵 웃으며 호숫가를 뛰어다녔고 블라디미르와 타티아나는 그런 리자를 보며 행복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하지만 그 행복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잠시 한눈을 판 사이 리자가 호숫가로 뛰어들어간 것이었습니다. 순식간에 벌어진 일이었습니다. 블라디미르가 황급히 물속으로 뛰어들었지만 이미 때는 늦었습니다. 리자는 차가운 물속에서 싸늘한 주검으로 발견되었습니다. 리자를 잃은 후 블라디미르와 타티아나의 삶은 송두리째 무너져 버렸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를 위로하기보다는 서로의 얼굴에서 리자의 모습을 찾으려 했고 그럴수록 더욱 깊은 절망의 늪으로 빠져들었습니다. 타티아나는 극심한 우울증에 시달렸고 블라디미르는 그런 아내를 지켜보며 죄책감과 무력감에 괴로워했습니다. 블라디미르, 이제 어떡하지? 드미트리의 목소리가 그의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블라디미르는 힘겹게 입을 열었습니다. 일단 아냐를 우리 집에 데려가야겠어. 저 아이를 저렇게 둘 수는 없어. 드미트리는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하지만 타티아나는 괜찮겠어? 괜찮을 거야. 아니, 괜찮아져야 해. 우리 두 사람, 그리고 아냐를 위해서라도. 블라디미르는 결심한 듯 굳은 표정으로 아냐를 안아들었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 차 안은 무거운 침묵으로 가득했습니다. 아냐는 지쳤는지 그의 품에서 새근새근 잠이 들어 있었습니다. 블라디미르는 그런 아냐를 바라보며 복잡한 감정에 휩싸였습니다. 집에 도착한 블라디미르는 조심스럽게 아냐를 소파에 눕혔습니다. 그는 아냐의 작은 얼굴을 빤히 바라보았습니다. 곤히 잠든 아냐의 얼굴은 천사처럼 평온해 보였습니다. 그때 인기척이 느껴져 뒤돌아보니 타티아나가 멍한 눈빛으로 그들을 바라보고 서 있었습니다. 누구예요? 타티아나가 메마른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블라디미르는 잠시 망설이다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아냐라는 아이야. 오늘 길에서 우연히 만났어. 그는 타티아나에게 아냐와 스베틀라나에 대한 이야기를 조심스럽게 털어놓았습니다. 타티아나는 아무 말 없이 그의 이야기를 듣고만 있었습니다. 그녀의 표정은 여전히 텅 비어 있었지만 블라디미르는 그녀의 눈빛에서 아주 작은 미세한 떨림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를 우리 집에 데려왔다고요? 타티아나가 침묵을 깨고 입을 열었습니다. 응, 아냐는 이제 갈 곳이 없어. 엄마를 잃었어. 블라디미르의 목소리가 떨려 나왔습니다. 타티아나는 소파에 누워있는 아냐를 빤히 바라보았습니다. 그 눈빛에는 슬픔, 연민, 그리고 알 수 없는 복잡한 감정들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당신 마음대로 해요. 타티아나는 힘없이 말하고는 자신의 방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블라디미르는 한숨을 내쉬며 소파에 털썩 주저앉았습니다. 그는 아냐의 곁에 누워 그녀의 숨소리를 들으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 다음날 아침, 블라디미르는 아냐를 위해 죽을 끓였습니다. 아냐는 낯선 환경이 어색한 듯 조용히 앉아 죽을 먹었습니다. 블라디미르는 그런 아냐를 보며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했습니다. 아냐, 이리 와 보렴. 그때 타티아나가 방에서 나와 아냐를 불렀습니다. 아냐는 어색하게 그녀에게 다가갔습니다. 타티아나는 아냐를 자신의 방으로 데리고 들어갔습니다. 방 안에는 낡은 이젤과 물감, 붓들이 놓여 있었습니다. 타티아나는 캔버스 앞에 앉아 아냐에게 말했습니다. 그림 그리는 거 좋아하니? 아냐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엄마랑 자주 그렸어요. 타티아나는 아냐에게 붓과 물감을 쥐어주었습니다. 그럼 우리 같이 그림 그릴까? 아냐는 조심스럽게 붓을 들고 캔버스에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타티아나도 옆에서 조용히 그림을 그렸습니다. 두 사람은 말없이 그림에만 집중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두 사람의 캔버스에는 조금씩 그림이 채워져 갔습니다. 아냐는 엄마와 함께 살던 집, 그리고 엄마와 자주 놀러가던 숲을 그렸습니다. 타티아나는 캔버스 가득 붉은 노을이 지는 호숫가를 그렸습니다. 그림을 그리면서 두 사람은 조금씩 마음의 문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아냐는 엄마와의 추억을 이야기했고 타티아나는 그런 아냐의 이야기를 묵묵히 들어주었습니다. 며칠 후 블라디미르는 아냐를 보육원에 데려다 주기로 했습니다. 그는 아냐의 손을 잡고 무거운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아저씨, 저 이제 엄마를 다시는 볼 수 없는 거예요? 보육원 앞에 도착하자 아냐가 울먹이며 물었습니다. 블라디미르는 차마 대답하지 못하고 아냐를 꼭 안아주었습니다. 그때 타티아나가 다가와 아냐의 손을 잡았습니다. 아냐, 우리랑 같이 살지 않을래? 타티아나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아냐는 놀란 눈으로 타티아나를 바라보았습니다. 정말요? 타티아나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가 원한다면 우리는 너의 가족이 되고 싶어. 아냐는 눈물을 글썽이며 타티아나의 품에 안겼습니다. 저도 그러고 싶어요. 블라디미르는 그런 두 사람을 바라보며 뜨거운 눈물을 흘렸습니다. 며칠 후 블라디미르와 타티아나는 정식으로 아냐의 입양 절차를 밟았습니다. 그들은 보육원 원장인 이리나를 만나 아냐를 입양하고 싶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이리나는 처음에는 다소 엄격한 태도를 보였지만 블라디미르와 타티아나의 진심 어린 마음에 감동받아 그들의 결정을 지지해 주었습니다. 입양 절차는 순조롭게 진행되었습니다. 아냐는 정식으로 블라디미르와 타티아나의 딸이 되었고 세 사람은 새로운 가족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아냐는 새로운 가족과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블라디미르는 아냐에게 자상한 아빠가 되어주었고 타티아나는 아냐에게 따뜻한 엄마가 되어주었습니다. 아냐는 더 이상 외롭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행복한 나날을 보냈습니다. 타티아나는 아냐와 함께 그림을 그리며 조금씩 마음의 상처를 치유해 나갔습니다. 아냐의 밝고 순수한 모습은 타티아나의 얼어붙은 마음을 녹였고 그녀는 다시 삶의 희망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어느덧 아냐가 그들의 가족이 된 지 한 달이 지났습니다. 그날도 여느 때처럼 세 가족은 저녁 식사를 마치고 거실에 모여 앉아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엄마, 아빠, 저 궁금한 게 있어요. 아냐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뭔데? 우리 딸, 블라디미르가 다정하게 물었습니다. 저 어떻게 저를 찾으신 거예요? 저는 길에서. 블라디미르와 타티아나는 서로의 얼굴을 쳐다보았습니다. 그들은 잠시 망설이다 아냐에게 진실을 이야기해주기로 했습니다. 사실은 너를 찾은 게 아니란다. 블라디미르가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우리는 너를 우리에게 보내주신 분이 계시다고 믿고 있어. 누가요?
아냐가 눈을 동그랗게 뜨고 물었습니다. 너의 엄마, 스베틀라나가, 타티아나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엄마가요? 그래. 내 엄마는 비록 우리 곁을 떠났지만 우리에게 너라는 소중한 선물을 보내주셨다고 믿고 있어. 그리고 네가 우리 가족이 되어주어서 정말 기쁘고 감사하단다. 블라디미르가 아냐의 손을 꼭 잡으며 말했습니다. 아냐는 눈물을 글썽이며 블라디미르와 타티아나를 번갈아 바라보았습니다. 저도 감사해요. 엄마, 아빠, 세 가족은 서로를 꼭 껴안았습니다. 그들의 눈에는 뜨거운 눈물이 흘러내렸지만 그 눈물은 슬픔의 눈물이 아닌 감사의 눈물이었습니다. 그날 밤, 아냐는 잠들기 전 창밖을 내다보았습니다. 밤하늘에는 수많은 별들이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아냐는 그 별들을 보며 하늘나라에 있을 엄마를 생각했습니다. 엄마, 잘 지내고 계시죠? 저 이제 새 아빠랑 엄마가 생겼어요. 두 분 다 저를 정말 사랑해주시고 저도 두 분을 정말 사랑해요. 엄마가 보내주신 선물 소중하게 간직할게요. 사랑해요, 엄마. 아냐는 마음속으로 엄마에게 인사를 하고 편안하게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타티아나는 아냐와 함께 그림을 그렸습니다. 그 그림 속에는 세 가족이 손을 잡고 행복하게 웃고 있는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 아냐는 그림을 그리면서 진정한 행복을 느꼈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아냐는 씩씩하고 밝은 소녀로 자랐습니다. 그녀는 여전히 그림 그리는 것을 좋아했고 훌륭한 화가의 꿈을 키워나갔습니다. 블라디미르와 타티아나는 그런 아냐를 보며 더없이 행복했습니다. 어느덧 또다시 가을이 찾아왔습니다. 세 가족은 함께 붉은 노을이 지는 호숫가로 나들이를 갔습니다. 그곳은 그들이 처음 만났던 곳이자 그들의 새로운 가족 이야기가 시작된 곳이었습니다. 세 사람은 손을 꼭 잡고 호숫가를 거닐었습니다. 붉게 물든 노을이 그들의 얼굴을 아름답게 비추었습니다. 엄마, 아빠, 저 정말 행복해요. 아냐가 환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우리도 행복하단다, 우리 딸. 블라디미르와 타티아나가 아냐를 꼭 안아주었습니다. 세 가족은 서로의 온기를 느끼며 오랫동안 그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그들의 마음속에는 서로를 향한 사랑과 감사가 가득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그들은 알 수 있었습니다. 그 어떤 시련과 고통도 진정한 사랑의 힘을 이길 수 없다는 것을, 그리고 그 사랑의 힘으로 그들은 앞으로도 영원히 행복할 것이라는 것을. 시간은 흘러 아냐는 어느덧 아름다운 숙녀로 성장했습니다. 그녀는 뛰어난 예술적 재능을 인정받아 모스크바의 유명 미술대학에 진학하게 되었습니다. 블라디미르와 타티아나는 아냐의 꿈을 응원하며 그녀가 훌륭한 화가로 성장할 수 있도록 아낌없는 지원을 해주었습니다. 대학 생활은 아냐에게 새로운 도전이자 기회였습니다.
그녀는 다양한 배경을 가진 친구들을 사귀었고 그들과 함께 예술에 대한 열정을 나누었습니다. 아냐는 특히 인물화의 재능을 보였는데 그녀의 그림은 인물의 내면을 섬세하게 포착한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어느 날 아냐는 대학에서 주최하는 미술 전시회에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이번 전시회를 위해 특별한 작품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블라디미르와 타티아나의 초상화였습니다. 아냐는 두 사람의 모습을 그리면서 그들에 대한 사랑과 감사의 마음을 캔버스에 담아내려고 노력했습니다. 전시회 당일 블라디미르와 타티아나는 아냐의 초대를 받고 대학을 방문했습니다. 그들은 수많은 작품들 사이에서 아냐의 그림을 발견하고 깜짝 놀랐습니다. 캔버스 속에는 자신들의 모습이 생생하게 그려져 있었습니다. 블라디미르는 그림 속 자신의 모습을 보며 만감이 교차하는 듯 했습니다. 아냐를 처음 만났던 날, 그리고 그녀와 함께했던 수많은 추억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타티아나 역시 그림 속 자신의 모습을 보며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그녀는 아냐를 통해 잃어버렸던 행복을 되찾을 수 있었고, 아냐는 그들에게 삶의 새로운 희망을 안겨주었습니다. 아냐, 정말 정말 훌륭하구나. 블라디미르가 감격스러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고마워요, 아빠, 엄마. 두 분이 아니었다면 저는 이 자리에 없었을 거예요. 아냐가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습니다. 세 가족은 서로를 꼭 껴안았습니다. 그들의 눈에는 뜨거운 눈물이 흘러내렸지만 그 눈물은 기쁨과 감사의 눈물이었습니다. 전시회는 대성공이었습니다. 아냐의 작품은 많은 사람들의 찬사를 받았고 그녀는 단숨에 주목받는 신예 화가로 떠올랐습니다. 특히 블라디미르와 타티아나의 초상화는 가족의 사랑이라는 주제를 감동적으로 표현했다는 극찬을 받았습니다. 전시회가 끝난 후 아냐는 블라디미르와 타티아나를 모시고 그들이 처음 만났던 그 길, 그 벤치로 향했습니다. 세 사람은 벤치에 나란히 앉아 저 멀리 지는 노을을 바라보았습니다. 아, 엄마, 저 꼭 훌륭한 화가가 될게요. 그래서 두 분께 자랑스러운 딸이 되고 싶어요. 아냐가 굳은 결의에 찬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아냐, 너는 이미 우리에게 자랑스러운 딸이란다. 블라디미르가 아냐의 손을 꼭 잡으며 말했습니다. 그래, 아냐. 네가 어떤 길을 선택하든 우리는 항상 너를 응원할 거야. 타티아나가 아냐의 어깨를 다독이며 말했습니다. 아냐는 블라디미르와 타티아나의 따뜻한 사랑과 지지 속에서 훌륭한 화가로 성장해 나갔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그림을 통해 세상에 희망과 감동을 전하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 오늘도 캔버스 앞에 앉아 붓을 들었습니다. 세월이 흘러 아냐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화가가 되었습니다. 그녀의 작품은 전 세계 유수의 미술관에 전시되었고 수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아냐는 자신의 성공을 언제나 블라디미르와 타티아나의 덕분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어느 해 가을, 아냐는 모스크바에서 대규모 개인전을 열게 되었습니다. 전시회 개막식 날, 아냐는 무대에 올라 관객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서기까지 저에게는 과분한 사랑과 지지를 보내주신 분들이 계십니다. 바로 저의 부모님, 블라디미르와 타티아나입니다. 아냐의 목소리가 떨려왔습니다. 그녀는 눈물을 글썽이며 말을 이었습니다. 두 분은 저에게 세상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가족이 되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저에게 진정한 사랑의 의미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오늘 이 전시회를 두 분께 바치고 싶습니다. 아냐의 연설에 관객들은 뜨거운 박수갈채를 보냈습니다. 블라디미르와 타티아나는 눈물을 흘리며 자랑스러운 딸의 모습을 바라보았습니다. 전시회가 끝난 후 세 가족은 다시 한번 그들이 처음 만났던 그 길, 그 벤치를 찾았습니다. 그곳은 여전히 아름다운 가을 풍경으로 가득했습니다. 아빠, 엄마, 기억나세요? 우리가 처음 만났던 날, 아냐가 추억에 잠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럼 기억하고 말고. 그날은 우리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날이었지. 블라디미르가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맞아요. 그날 우리는 기적처럼 서로를 만났고 새로운 가족이 되었죠. 세 사람은 벤치에 앉아 붉게 물든 노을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들의 마음속에는 서로를 향한 깊은 사랑과 감사가 가득했습니다. 아빠, 엄마, 사랑해요. 그리고 감사합니다. 아냐가 진심을 담아 말했습니다. 우리도 너를 사랑한단다, 아냐. 그리고 너를 만나게 해주신 너의 엄마, 스베틀라나에게도 감사하다고 전하고 싶구나. 블라디미르가 말했습니다. 세 가족은 서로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그들은 그 어떤 어려움도, 그 어떤 슬픔도 진정한 사랑의 힘으로 이겨낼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의 힘으로 그들은 앞으로도 영원히 행복할 것이라는 것을 굳게 믿었습니다. 그렇게 그들의 이야기는 영원히 끝나지 않을 아름다운 동화처럼 사람들의 마음속에 깊이 새겨졌습니다. 그리고 그 동화는 세상을 향해 따뜻한 희망과 감동을 전하고 있었습니다. 시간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것들이 있습니다. 아냐가 세계적인 화가로 성공하고 블라디미르와 타티아나가 백발의 노인이 되었어도 그들의 마음속 깊이 간직된 사랑과 감사는 세월의 흐름에도 닳지 않았습니다. 어느 늦가을 저녁, 아냐는 모스크바 근교의 한적한 마을, 그들이 처음 만났던 그 길을 다시 찾았습니다. 이제는 세월의 흔적이 역력한 그 길가 벤치에 앉아 저 멀리 붉게 타오르는 노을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때 낯익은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아냐, 여기서 뭐하고 있니? 아냐는 깜짝 놀라 뒤돌아보았습니다. 그곳에는 젊은 시절의 블라디미르와 타티아나가 환한 미소를 지으며 서 있었습니다. 아빠, 엄마. 아냐는 믿을 수 없다는 듯 두 사람을 번갈아 바라보았습니다. 놀랐지? 오늘은 아주 특별한 날이란다. 블라디미르가 아냐의 곁으로 다가와 다정하게 말했습니다. 특별한 날? 그래, 우리가 처음 만났던 바로 그날이지. 타티아나가 아냐의 손을 꼭 잡으며 말했습니다. 아냐는 그제야 오늘이 바로 그들이 처음 만났던 그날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어떻게 두 분이. 우리는 항상 네 곁에 있었단다. 네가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언제나 너와 함께였지. 블라디미르가 아냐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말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영원히 내 곁을 지켜줄 거야. 타티아나가 아냐를 따뜻하게 안아주었습니다. 세 사람은 함께 붉게 물든 노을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들의 마음속에는 서로를 향한 깊은 사랑과 감사가 가득했습니다. 아빠, 엄마 보고 싶었어요. 아냐가 우리도 보고 싶었단다, 아냐. 블라디미르와 타티아나가 아냐를 꼭 껴안았습니다. 그때 어디선가 맑고 청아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아냐! 아냐는 깜짝 놀라 주위를 둘러보았습니다. 그곳에는 아름다운 여인이 환한 미소를 지으며 서 있었습니다. 엄마? 아냐는 믿을 수 없다는 듯 여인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래, 아냐. 나야. 내 엄마 스베틀라나. 아냐는 눈물을 흘리며 스베틀라나에게 달려갔습니다. 엄마, 정말 엄마예요? 그래, 아냐. 엄마란다. 두 사람은 서로를 꼭 껴안고 오랫동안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엄마, 보고 싶었어요. 정말 많이 보고 싶었어요. 아냐가 흐느끼며 말했습니다. 엄마도 보고 싶었단다, 아냐. 그리고 네가 이렇게 훌륭하게 자라줘서 정말 고맙고 자랑스럽구나. 스베틀라나가 아냐의 얼굴을 어루만지며 말했습니다. 엄마, 아냐, 이제 슬퍼하지 마. 엄마는 항상 내 곁에 있단다. 네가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언제나 너와 함께 할 거야. 정말요? 그래, 정말이야. 그리고 블라디미르와 타티아나에게도 진심으로 감사하다고 전하고 싶구나. 너를 내 딸처럼 사랑해주고 훌륭하게 키워줘서 정말 고마워요. 스베틀라나는 블라디미르와 타티아나에게 고개 숙여 인사했습니다. 아니에요, 스베틀라나. 오히려 우리가 감사하죠. 아냐는 우리에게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선물이에요. 블라디미르가 스베틀라나의 손을 꼭 잡으며 말했습니다. 맞아요. 아냐는 우리에게 다시 살아갈 희망을 주었어요. 진심으로 감사해요. 타티아나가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습니다. 네 사람은 함께 붉게 물든 노을을 바라보았습니다. 아니야, 이제 엄마는 가야 할 시간이야. 스베틀라나가 아쉬운 듯 말했습니다. 벌써요. 아냐가 울먹이며 말했습니다. 그래. 하지만 걱정하지 마. 엄마는 항상 내 곁에 있을 테니까. 내 마음속에서 영원히 너와 함께 할 거야. 엄마. 그리고 블라디미르와 타티아나에게 잘 부탁한다고 전해줘. 두 분은 너에게 세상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가족이니까. 네, 엄마. 꼭 전할게요. 스베틀라나는 아냐를 꼭 안아주고 천천히 멀어져 갔습니다. 엄마, 안녕. 아냐가 눈물을 흘리며 손을 흔들었습니다. 스베틀라나가 사라지자 블라디미르와 타티아나도 천천히 빗속으로 사라져갔습니다. 아빠, 엄마, 안녕. 아냐가 눈물을 흘리며 손을 흔들었습니다. 빛이 사라지고 아냐는 다시 현실로 돌아왔습니다. 여전히 벤치에 앉아 저 멀리 붉게 타오르는 노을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아냐는 눈물을 닦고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녀의 마음속에는 슬픔 대신 따뜻한 희망과 감사가 가득했습니다. 엄마, 아빠, 엄마 사랑해요. 그리고 감사합니다. 두 분께 그리고 엄마께 자랑스러운 딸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게요. 아냐는 굳은 결의에 찬 표정으로 다시 한번 노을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씩씩한 발걸음으로 자신의 길을 향해 힘차게 걸어갔습니다. 그녀의 뒤로 붉게 물든 노을이 마치 그녀의 앞날을 축복하듯 아름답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노을 속에서 스베틀라나와 블라디미르, 타티아나가 환한 미소를 지으며 아냐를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비록 이 세상에 없지만 아냐의 마음속에 그리고 아냐가 그리는 그림 속에 영원히 살아 숨쉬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그들의 이야기는 영원히 끝나지 않을 아름다운 동화처럼 사람들의 마음속에 깊이 새겨졌습니다. 그리고 그 동화는 세상을 향해 따뜻한 희망과 감동을 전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동화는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해서 쓰여지고 있습니다. 아냐의 붓끝에서 그리고 아냐의 삶 속에서 영원히.